미안.
안녕하십니까.
마무리 마무리. 아니 넓게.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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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밖에 없다.
지나갈게요.
예, 당연히 지나가셔도 됩니다.
너무 열심히 찍고 계셔.
아, 아니요, 아니요.
나왔어. 가비. 한대 크게 봐, 한대 크게 봐.
감사합니다.
카메라맨이야 뭐야?
까비 까비.
마무리?
1 좌절.
<laughs> 범배 형 너무 귀여워.
<laughs>
방금 등이야? 등.
상처했어, 상처했어.
아, 했어.
<laughs>
<laughs> 뭐 등으로 했어? 오빠 아 등.
<laughs> 진짜 등을 됐어. 그냥 맞았어, 근데. <laughs>
어우.
오, 오, 오. 그냥 갔어. 아깝다.
어우. 와. 진짜 와 잘한다.
이좌절. <laughs> 까비, 까비.
아 여기 키퍼가 바뀌었다, 그지? 지금.
몇 명씩 계속 바뀌죠.
와 진짜 미스가 없어. 응.
오이.
와. 오.
어이. 신기. 어디 보이지? 볼을 못 만지는 것 같지만 잘 만지죠. <laughs> 변수 청취.
음.
나왔다 이제.
천천히 안 온다 안 온다.
하리스가 너무 웃기네.
와. 어이.
꽃발 한번 보여줘? 꽃발.
와.
아, 형들 <laughs> 토크 왜 이렇게 웃기냐.
왜?
한준이 형 움직임 감전된 것 같아. <laughs>
<laughs> 아이, 저.
힘들긴 한겨 말. <laughs> 형들 토크가 너무 웃겨.
<laughs> 같은 팀한테 trash talk야.
같은 팀 길로 자꾸.
<laughs> 아, good 패스. Good 패스.
형 너무 셌죠?
Good 패스. 와.
저기 톡.
<laughs>
네? 여기.
와. <gasps>
아야, 논스톱 해야지. 성민 있다 뒤에. 와! 야, 논스톱.
와, 씨. 진짜 잘한다.
네가 받아도 돼. 네가 받아도 돼.
지금 카메라 멋있게 하겠어요.
가자.
마무리.
아,
잔소리.
가운데 얘기하자. 가운데 얘기하자. 가운데 내려주자. 아, 나이스. 한 명 올라가자, 한 명 올라가자. 아무도 없다, 위에. 위에 아무도 없다. 아, 재용 나이스. 그렇다, 둘이. 아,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아, 좋아, 좋아.
한번 빼라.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와, 씨. 아, 나이스. 가자. 사이. 없다, 천천히 가자.
야, 좀 맞춰봐.
야, 가져야지 윙도 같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나이스. 아, 이 까비.
예. 괜찮아. 못 나왔다.
한 사람만, 한 사람만. 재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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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이. 왼발, 왼발, 왼발.
수현이 형도 있다.
나이스, 나이스 미.
야, 멘트 잡아야 돼, 멘트 잡아야 돼, 멘트 잡아야 돼.
재현이.
다시. 아우.
올라가자, 올라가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세?
아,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많아, 많아, 많아.
제.
많아, 많아.
반대 반대 반대.
교체해줘, 교체해줘, 교체해줘.
알았어, 알았어.
성민 풀이지 지금? 풀타임이지? 아, 교체 들어왔어? 동규야, 안 뛰었지?
아이 까비.
민수아 4호도 봐, 민수아 4호도.
불편하게 하자, 불편하게 하자.
성민아 나가라.
불편하게 하자, 불편하게.
아 좋다.
Nice, nice.
뒤 하나 있어 진짜.
그쪽 봐줘야 돼, 가줘야 돼.
그대로 들어가지 성민이.
아, nice go. 아, 나이스, 나이스 재호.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아, 나이스 형님.
이거 사이다.
사이다. 아, 까비. 아, 나이스 형. 오, 좋다.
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눌러도 돼, 가도 돼. 그냥 가.
아니. 버텨도 돼, 버텨도 돼. 까비, 까비.
한 번 해줘야 돼, 한 번 해줘야 돼.
빡세게 뛰고 한 명만 교체해주자. 빡세게 뛰고. 동규 형은 안 뛰었어.
형이 뒤, 형이 뒤.
괜찮아, 괜찮아.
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받아줘, 받아줘. 한 명 올라가자, 한 명 올라가자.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민조 나가봐, 민조 나가봐. 아니 나가봐. Good. 돌아야지. 까비 good.
어이! 2대1 good, 2대1 good, 2대1 good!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받아준다, 받아준다.
지금 바짝 해야 돼, 지금 바짝 해야 돼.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나이스.
아이, 강민. 왕고추.
압박해줘야 돼, 압박해줘야 돼. 압박해줘야 돼.
천천히. 가운데 아무도 없다. 가운데 아무도 없다.
편하게 한다, 편하게 한다. 아, 나이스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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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내리자, 내리자. 니가 해야 돼. 나이스.
우리 한 명만 교체해 줄래? 한 명만. 동규, 동규. Thank you, thank you.
여유있게, 여유있게.
잡고 해야 돼, 동규야. 돌아도 돼.
올라가서 하자, 올라가서 하자, 올라가서 하자.
가자, 먹 줄데 없다.
가운데, 가운데.
반대, 강민아.
야, 저렇게 하면 백날 안 들어가, 백날. 사이드 안 하고 아무도 안 뛰는데 뭘 어떻게. 아이고, 미안, 미안.
오이, 동규 가자, 가자, 가자. 해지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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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빠져, 빠져.
야, 패스 신경 써. 하나 와야 돼, 하나 와야 돼. 민정아, 네가 와. 네가 거기 가. 재현아, 너, 재현, 동규야, 너 왼발. 재현 가는 중. 와! 어, 왼발잡이들 good. 민주 좋다.
압박 없이 압박.
야, 수비 와, 수비 와. Good shot, 민주 좋다.
난데?
어이, 동규 good. 강민 여기 멘트 뛴다.
김! 됐다.
우.
위에서 하자, 위에서, 위에서. 누르자.
오케이, 돌아가자. 반대 봐도 되고. 프리던가. 아! 수비하자, 수비하자. 바싹 와. 일단 오기만 해, 오기만 해. 좋다. 민정아, 나가는 거 네 거. 뒤에 재현이 주고. Good shot. 앞에 동규 거. 동규 앞에. 왼발만 잡아. 어이. 아, 까비. 아, 지금 멘트 좋다. 너무 좋다. 아, 재현구. 아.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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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수비해, 수비! 공격 넷인데 수비 셋이야! 동규 거. 여유 두면서 안 가도 돼.
아이, 재현 good. 오이, 뭐야? 슈퍼 등지기. 내둘, 내둘. 아! 이 둘둘 하나 가져가. 수 맞춰줘봐. 3이 해봐, 3이 해봐. 지훈도 왔다. 아! 빨리 와! <laughs> 오기만 해줘. <laughs> 가자. 이번에 욕심 부려봐.